오늘 본문 말씀을 준비하면서 문득 이해인 시인이 쓰신 그 잎사귀 명상이라는 시의 한 구절이 생각났습니다. 그 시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꽃이 지고 나면 비로소 잎사귀가 보인다. 잎 가장자리 모양도 잎맥의 모양도 꽃보다 아름다운 시가 되어 살아온다. 여러분, 가을이 아름다운 것은 풍성한 열매와 수확이 있기 때문에 아름다움도 있지만, 열매가 걷어지고 앙상한 잎이 붉은 빛을 띄울 때 그 아름다움은 또 색다른 아름다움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화려한 꽃에 가려져서 잎사귀가 보인다. 어, 화려한 꽃에 가려져서 자칫 잊혀질 수 있었던 잎사귀에서 아름다움을 발견한 시인의 감동이 고스란히 우리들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제가 왜 이 시가 생각났냐 하면요, 오늘 본문 말씀이 그래요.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사건이 터졌습니다. 자신 그토록 사랑하던 아내 사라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것이죠. 그 사건이 너무나도 크다 보니까 그 다음에 이어지는 구절 속에서 아브라함의 색다른 인생의 면모를 간과하기가 쉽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죽음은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큰 사건으로 다가올 수 있었지만, 오늘 마치 사라라는 꽃이 떨어지고 나서 그 이후에 전개되는 그 말씀 속에서 잎사귀가 보이기 시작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들에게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아내 사라의 죽음을 애도하다가 갑자기 밖으로 나갔습니다. 아내 사라를 묻을 묘가 준비되지 않았던 것을 아브라함이 알게 된 것입니다. 삼 절로 사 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그 시신 앞에서 일어나 나가서 헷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이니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 아멘. 헷족속이 여러분 세계사에서 어떤 민족인지 아시죠? 헷족속은요, 철기 문화를 기반으로 막강한 힘을 행사하던 히타이트족입니다. 히타이트. 세계사에서 배웠을 거예요. 이 히타이트족이 철기 문화로 세계를 어, 호령했던 그러한 민족이었는데, 이들은 함의 자손이며 가나안의 아들인 헷의 후예들입니다. 그들에게 아브라함이 말했다는 거예요. 당신들도 알듯이 저는 나그네요 떠도는 자인데 죽은 내 아내를 매장할 매장지가 없다. 나로 하여금 내 아내를 위해서 매장할 그 땅을 좀 달라라는 요청을 하고 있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참 인생을 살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던 믿음의 조상으로 알려졌는데 그 아브라함이 자신의 아내 사라를 묻을 땅조차도 마련하지 못한 인생을 살아왔던 거예요. 세상적으로 말하면 참 비참한 인생일 수 있는데 만약에 그 다음 대목이 없었다면 아브라함의 인생은 참 비참하다고 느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아브라함의 말을 들은 헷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했던 그 말에 반전이 있어요. 우리 오 절로 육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헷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시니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에 당신의 죽은 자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 아멘. 여러분, 이 대목이 신선하게 다가오지 않아요? 그 떠돌이. 어떻게 보면 이 세상에 태어나서 죽어도 누구 하나 슬퍼하지 아니할 그 나그네 인생의 아브라함이 그 땅에 거주하는 사람들에게 받는 대우가 어떤 것인가를 우리는 지금까지 간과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 덕을 보고 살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들의 기도의 대부분은 달라는 기도잖아요. 하나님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입에 완전히 기도의 제목으로 발려져 있잖아요. 하나님한테 우리는 덕을 받기를 원해서 신앙생활을 합니다. 물론 성도로서 당연한 간구입니다. 그런데요, 역으로, 역으로 생각해서 믿음의 사람들이 이렇게 한번 기도해 보면 어떨까요? 하나님, 이제부터는 제 덕도 좀 한번 보면서 사십시오. <laughs> 신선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여태까지는 제가 받고 살았는데 이제는 하나님, 제 덕을 세상에 알리겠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제 덕을 하나님께서 보실 것입니다. 이렇게 선포할 수 있지 않을까요? 어떤 분은 요즘 세, 기독교가 개독교라고 불리울 정도로 세상의 지탄의 대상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교회만 잘하면 세상에 문제가 없다고 말을 들어요.
어떤 분은 하나님이 덕을 보며 사는 건 둘째치고 하나님 욕먹이지 않고 살아도 괜찮겠다는, 욕먹이지 않고 살아도 중간은 간다라는 말이 돌 정도로 오늘 그리스도인들의 주소가 땅에 떨어져 있습니다. 바울이 피를 토하며 이사야서 오십이 장 오 절 말씀을 인용해서 이렇게 말했거든요. 로마서 이 장 이십사 절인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로 인하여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기록된 바와 같이, 이사야서에 기록된 것을 바울이 재인용해서 로마의 성도들을 향하여 또 말하는 거예요. 뭐라고요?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고 있다. 오늘 주님이 이 땅에 오시면 우리들을 향해서 어떻게 말할까요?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성도들 때문에 모독을 지금 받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듣지 않을까요? 이러한 시대 속에 오늘 본문의 아브라함에게 보내는 이방인들의 호의는 신선한 충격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믿음의 조상이라는 칭호를 받는 아브라함이 삶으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모습을 본문을 통해서 엿볼 수 있다는 거예요. 헷 족속 사람들도 사라의 죽음을 아브라함과 함께 깊이 애도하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아브라함이 믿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이방 사람들이, 그것도 막강한 힘을 가진 민족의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내 주라고 부르고 있어요. 내 주여. 극존칭을 써가면서 아브라함을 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을 높여주는 말 같지만 더 넓게는 아브라함이 믿는 하나님을 이방 사람들이 찬양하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는 거예요. 이방 사람들이 그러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을 믿지 않지만 당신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나는 같이 함께 찬양해 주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바꿔 말하면 아브라함의 믿음의 삶을 살았지만 이방 사람들에게도 믿음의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만드는 삶으로 일구어 갔다는 것을 본문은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하나님 세우신 지도자라고 부르기까지 하고요. 아브라함을 높여주는 말 같지만 더 넓게는 아브라함을 미 찬양하는 그 하나님을 함께 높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덕을 보고 지금껏 살았지만 하나님도 아브라함 때문에 이방 사람들에게 칭송함을 받는, 찬양을 받는 그러한 하나님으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아브라함 때문에.
그뿐 아니라 헷 족속 사람들이 아브라함에게 우리들 중에 자기 묘실에 당신의 죽은 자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다고 말해요. 금할 자가 없다는 건 말이에요. 당신이 우리들의 민족이 가지고 있는 그 묘실에 어디에도 장사해도 그것에 대해서 반대할 사람이 한 명도 없다는 거예요. 이게 가능해요? 쉽지 않죠. 여러분, 모든 사람들에게 좋은 말 듣기 쉽지 않습니다. 웬만해서는요, 정말 욕 듣지 않고 사는 것도 감사인 거예요. 그 우리나라 옛말에 욕을 들어야 잘 산다는 말이 있더라고요. 또 욕을 들어야 오래 산다는 말인데 그게 틀린 말이래요. 그게 욕 먹어야 오래 산다는 말이 아니래요. 욕을 들을 정도로 그렇게 오랫동안 살아온다는 것을 얘기하지 욕 들어야 오래 산다는 말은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보면요, 이 헷 족속은요, 아브라함의 그 가문, 가족을요, 자신의 가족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묻힐 그 묘실, 우리의 어, 자손들이 묻힐 그 묘실에 당신도 포함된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놀라운 거 아니에요? 정말 놀라운 사실이 나오는 거예요. 헷 족속이 아무런 까닭 없이 나그네로 아내 매장지가 없어서 절절매는 모습이 안쓰럽고 불쌍해서 아이 내 묘실 쓰세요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보통 그냥 불쌍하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가장 소중한 그 매장지를 그냥 주겠어요? 못 주죠. 못 줘. 여러분, 사랑은 give and take라 그러잖아요. 주고받는 거죠. 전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브라함이 이 헷 족속 사람들에게 이러한 가족 이상의 그 끈끈함을 보일 정도로 그러한 대우를 받았다면 아브라함은 얼마나 많은 것을 그들에게 해줬을까? 생각해 보셨어요? 여러분, 아무것도 안 하는데, 아무것도 안 베푸는데 딴 사람들이 내 거 다 가지세요 하고 막 그냥 어? 우리 집에 와서 뭐 쉬세요. 집 없으면 우리 집 같이 써도 돼. 이렇게 말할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한 만큼 받아요. 한 만큼. 한 만큼 받아. 한 만큼. 헷 족속 사람들이 아브라함에게 깊이 애도를 표하고 자신들의 장지를 함께 나누어 줄 정도로 호의를 베풀었다는 것은 아브라함도 그만큼 그들에게 했다는 것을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한동안 한국에서 노벨 문학상을 받았던 한강에 대한 이야기로 세상이 떠들썩했습니다. 김춘희 집사님은 한국에 계셨으니까 그 기분을 더 생동감 있게 느꼈을 텐데, 노벨 문학상을 받은 것도 대단한데 우리 사람들은 항상 이 돈에 관심이 많아요. 노벨 문학상을 받으면 얼마를 받는겨? 이, 이게 궁금한 거예요. 저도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또 인터넷을 뒤져봤어요. 노벨 문학상은 얼마를 주는가? 그랬더니요, 노벨 문학상은 세계에 가서 국위선양을 했기 때문에 tax를 안 띈대요. 보통 어, 이런 상을 받으면 tax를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은 띄거든요. 근데 삼십 퍼센트를 안 띄고 그대로 주는데 그 돈이 십사억이에요. 십사억. 엄청난 돈을 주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한 인생을 팔자로 구자로 고쳐주는 돈이 떨어지는 <laughs> 노벨상이에요. 그 엄청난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 적지 않은 상금을 어, 노벨상이라는 이름으로 주는데 누가 이 상을 만들었을까요? 이걸 마치시면 이따 밥을 한 공기 더 드시기 바랍니다. 너무 어려운 질문을 너무 여러분들에게 자꾸 드리는 것 같은데 누구예요? 노벨. 노벨이라고 말하기도 부끄럽죠. 노벨이 이 노벨상을 만들게 됐는데 이 상을 만들어진 사연이 이래요. 천팔백팔십사 년 한 프랑스 신문에 이러한 어, 부고 기사가 떴다고 합니다. 죽음의 상인 숨지다. 이렇게 떴다고 그래요. 죽음의 상인, 죽음을 불러일으킨 장사꾼이 죽었다는 거예요. 기사의 내용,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전보다 더 빨리 더 많은 사람을 죽이는 방법을 찾아내 부자가 된 알프레드 노벨 박사가 죽었다. 이렇게 썼다는 거예요. 하지만 알프레드 노벨은 버젓이 살아있었습니다. 알프레드 노벨이 죽은 것이 아니라 그의 형 루드비히 노벨이 죽은 거예요. 그런데 기자가 잘못 알고 알프레드 노벨이 죽은 것으로 알고 부고를 띄웠으니까, 여러분 살았을 때 자기의 부고를 읽는 기분이 어땠을까요? 예? 죽음의 장사꾼이 죽었다. 돈만 알다가 사람들 죽이는 무기를 만들어서 그렇게 돈을 벌었던 사람이 드디어 죽었다는 거예요. 그 말 속에 뭐예요? 잘 죽었다 라는 느낌이 팍 들잖아요. 잘 죽었다. 이 기사를 읽고요, 노벨이 큰 충격을 받았대요. 야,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사람 죽이는 살상 무기를 만들어서 돈을 벌다 죽었다고 세상 사람들이 나를 기억한다? 야, 이것만큼 슬픈 일이 어디 있을까라는 생각을 가졌어요.
그래서 자신의 죽기 전 일 년 전에 유언장을 작성했는데 자신의 전 재산의 구십사 퍼센트를 기부를 했어요. 그래서 노벨 재단을 만들어요. 그리고 어, 국적과 상관없이 이 인류의 위대한 공헌을 한 사람들에게 돈과 명예를, 상을 수여하는 노벨상을 만들게 된 거예요. 아, 여러분, 가을이 깊어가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떠나서 하나님 안에 가, 앞에 갈 때 여러분들 앞에 어떠한 수식어가 붙을 것 같습니까? 평생을 돈만 알다 구두에서, 구두쇠로 살다가 자기 배만 배불리던 사람이 드디어 갔다. 이렇게 써진다면 여러분의 인생은 어떠한 인생을 살아왔을까요? 아니면 참 어려운 중에도 남을 도우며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다가 아름다운 생을 마쳤다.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었다. 라는 이름이 여러분들의 그 조문객의 마음속에 새겨질까요? 요즘 한국에서 탤런트 김수미가 죽은, 돌아가신 그 일이 아주 그냥 매스컴을 장식해 왔습니다. 그의 나이가 칠십오 세입니다. 그래서 인생 백 세로 따지면 참 더 살 수 있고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었던 그 나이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이분은 이십이 년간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전원일기의 일용엄니로 역할을 했던 사람인데 그의 아들로 나온 박은수가 일용엄니보다 한 살이 더 많았대요. 근데 아들로 나왔어요. 얼마나 이 연기를 진하게 잘했는지 그 처녀, 아니, 그, 어, 젊은 나이에 그 나이 많은 연기를 할 정도로 아주 진한 연기를 했던 사람이 김수미입니다. 근데 이분은요, 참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다고 해요. 정말 기구한 인생을 살았어요. 그런 인생을 살다가 예수님을 만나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고 간증도 하고 세상에 많은 영향력을 미치다가 갔는데요. 이분은 인생 말년에 여러 구호단체에서요, 자선사업도 엄청 많이 했습니다. 남을 돕고 그 사랑으로 그 인생을 마친 사람입니다. 저는요, 그녀가 죽을 때 더 깜짝 놀란 사실은 뭐냐면요, 탤런트뿐만 아니라 가수, 뭐 여러 어, 분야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이요, 이 김수미의 죽음을 마음으로 깊이 애도하며 슬퍼했다는 거예요. 더 놀라운 사실은요, 자기 친아들도 아닌데 자신의 친자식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조문으로 오고 상주처럼 일하고 그 끝까지 가는 길을 배워가면서 애도하고 슬퍼하면서 그를 기리는 모습을 보면서 좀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우리도 세상에 왔다가 그런 인생 살다가 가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인생 와서 딱지처럼 시컨 다 모아놓고 뭐하게요? 시컨 딱지처럼 모아놨는데 크고 나니까 이 딱지 팔지도 못하고 다 버렸어요. 저는. 하나님 나라에 갈 때는 돈도 딱지 종이 조각보다 못해요. 그 돈으로 무엇을 할 것인가? 한 번은 우리가 인생을 진짜 생각해 봐야 돼요. 나이 들어서 우리가 모든 걸 한다는 것은 이미 늦어요. 여러분의 삶의 가운데서 아름다움을 계속 남기는 거예요. 사라가 언제 죽을지 아브라함이 어떻게 알았어요? 사람이 사라가 죽을 때쯤에서 사람들한테 잘해야지? 그래서 그 땅을 내가 받아야지? 아브라함 그렇게 살았을까요? 아니에요. 그의 삶 자체가 하나님 앞에서 볼 때 아름다운 삶을 남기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로부터 그러한 칭송과 아름다움의 이야기들을 들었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본문에 아브라함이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헷 족속 사람들이 굳이 그냥 묘시를 쓰라고 해도 돈을 지불하려고 합니다. 한국 사람들이 공짜를 얼마나 좋아합니까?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공짜면 양잿물도 먹는다는 말을. 아브라함 그냥 준다는 제안을 거부하고 값을 쳐서 주겠다고 말합니다. 십사 절로 십팔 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에브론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내 말을 들으소서. 땅값은 은 사백 세겔이나 그것이 나와 당신 사이에 무슨 문제가 되리까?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에브론의 말을 따라 에브론이 헷 족속이 듣는 데서 말한 대로 상인이 통용하는 은 사백 세겔을 달아 에브론에게 주었더니 마므레 앞 막벨라에 있는 에브론의 밭, 곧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과 그 밭과 그 주위에 둘린 모든 나무가 성문에 들어온 모든 헷 족속이 보이는 데서 아브라함의 소유로 확정된지라. 아멘. 아브라함이 유일하게 돈을 주고 산 땅이 자신의 아내를 매장할 매장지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제 이러한 이야기가 있어요. 뭐냐면 그 당시 문화에서 보면 내가 돈을 주고 땅을 안 사잖아요. 그런데 호의로 아, 이 땅 쓰세요라고 썼어요. 그러면 나중에요, 그 주인한테 도로 줘야 된대요.
왜? 돈을 안 지불했기 때문에 언제나 권리는 땅 주인에게 있대요. 그래서 어떤 역사학자는 그래요. 아브라함이 이 아내 사라의 매장지를 뺏길까봐 돈을 지불한다고 계속 얘기했을 거다. 그렇게 얘기해요. 근데 저는 전후 맥락으로 봐서 아브라함은요, 그 돈을 지불하려고 했을 것 같아요. 왠지 아세요? 은 사백 세겔이 얼마인지 아세요? 여러분, 은 사백 세겔이 계산이 안 나는데 보통 우리가 요즘 장지를 사는데 올랐어요. 그래서 장지가 두 배는 떴다 그러더라고요. 그래도 이천 불, 삼천 불 정도 안에밖에 안 돼요. 근데 이 아브라함이 산 그 사백 세겔의 돈은 얼마냐 하면요, 어떤 사람은 좀 심하게 쳐서 말한 사람은 삼십오 년을 한 사람이 일해서 벌어야 될 돈이래요. 사백 세겔이. 은으로 몇십 킬로던데요. 근데 그렇게 안 하더라도 최소한으로 낮춰서 말한 사람이 적어도 삼 년은 열심히 한 달에, 아니, 하루에 십만 원씩 벌어서 삼 년을 벌어야 벌 수 있는 돈이 사백 세겔이래요. 그래서 요즘 하나로 어떤 사람이 또 계산을 했어요. 보니까 일억 육천만 원은 된다 그래. 이 날도둑놈 아닙니까? 날도둑놈. 어? 이 에그론이라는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막 이거 사백 세겔인데 안 줘도 돼요. 사백 세겔에 이랬단 말이에요. 그럼 뭐예요? 사백 세겔은 쳐주려면 쳐주고 말라면 말던지 <laughs> 이랬다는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이 아무 소리 안 하고 사백 세겔을 깎지도 않고 그대로 다 줬다는 거예요. 거기서 아브라함의 인품이 나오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흥정하고 이거 완전히 이거 사기다, 이거 진짜 물리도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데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줬다는 거예요, 그것을. 여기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인격을 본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그 거상 이름이 지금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거상 중에서 누구죠? 상도에 나왔던 임상옥. 아유, 감사합니다. 그 거상 임상옥이라는 사람이 그 이 말을 했죠. 상즉인이라고. 그게 뭐냐면 장사는 돈을 벌어서 사람을 사는 거라고요. 돈을 벌어서 사람을 사는 게 장사라고. 쉽게 말하면 사람을 남긴다는 거예요. 역으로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성도들의 삶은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을 남기는 거라.
여러분, 이 인생을 살면서 돈을 남기고 여러분들이 그것을 위해서 투쟁하고 열정을 다해서 살아갈 목표물이 아니라 재물은 수단이라는 거예요. 어떤 수단이요? 하나님을 남기는 수단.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 시를 함께 읽고 제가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이 시는요, 이현주 시인이 쓴 너는 흙이니 흙으로 살아라라는 제목의 시입니다. 이 시를 통해서 깊어가는 이 가을에 여러분은 어떠한 인생을 살 것인지 한번 돌아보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살아라. 죽어서 흙될 생각 말고 살아서 너는 흙으로 살아라. 온갖 썩는 것 더러운 것 말없이 품 열고 받아들여. 오래 견디는 참사랑, 모든 것 삭이는 세월에 묻었다가 온갖 좋은 것 살아있는 것 여린 싹으로 토해내어 마침내 열매 맺히도록 다시 말없이 버텨주는 흙으로, 흙으로 살아라. 너는 흙이니 오 거룩한 흙으로 살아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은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유한한 이 인생을 우리는 누구나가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 인생의 길이만큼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서 무엇을 진짜 남길 것인가 다시 한번 묻는, 그래서 하나님을 남기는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